세종시 관내의 금강본류에 한 무리의 커다란 새들이 날아듭니다. 민물가마우지입니다. 이 새는 혼자서 먹이사냥을 하기도 하지만 대부분 집단으로 먹이사냥을 합니다. 적게는 서너 마리에서 많게는 수백 마리가 모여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며 물고기를 잡습니다. 민물고기의 천적답게 물고기 잡이의 귀재입니다. 잠수하며 물고기를 잡는데 부리끝이 갈고리처럼 생겨 한번 잡은 물고기는 여간에 놓치질 않습니다. 민물가마우지의 집단 먹이사냥이 시작되면 덩달아 바빠지는 새들이 있습니다. 백로와 왜가리입니다. 민물가마우지 떼의 기습에 놀란 물고기들이 물가로 몸을 피하면 그때를 놓칠세라 잽싸게 달려들어 먹이를 잡아먹습니다. 이를 어부지리라고 해야 하나요? 물고기 중에는 아예 물 바깥으로 튀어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얼마나 다급하면 그러겠습니까? 금강수계의 민물고기들은 민물가마우지의 이런 기습을 당하기 시작한 지가 얼마 되지 않습니다. 민물가마우지는 남한 지역에서 텃새화하기 시작한 이천 년대 초 이전까지는 주로 제주도나 낙동강하구 동해안 석호 등지에 찾아오던 겨울철새였습니다. 겨울철 일부 국한된 지역에 머물다 고향인 중국 등지로 되돌아갔기에 이들을 때로 만나거나 기습당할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러던 것이 이천십삼 년경 이후 금강수계에서도 텃새화하기 시작해 지금은 거의 전 수역에서 사시사철 목격되고 있습니다. 특히 금강 본류와 미호천이 만나는 합류부 일대와 하고 뚝 일대 등 두세 곳에 수백 마리씩 떼지어 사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비록 짧은 기간이지만 민물가마우지의 집단 먹이 활동이 그간 얼마나 자주 벌어졌으면 백로와 왜가리들이 민물가마우지 떼만 나타나면 그 뒤를 졸졸 따라다니기까지 합니다. 상류 쪽으로 올라가며 물고기를 잡던 민물가마우지들이 일제히 날아올라 이동합니다. 이럴 때마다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것으로 보아 리더의 신호에 따라 행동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민물가마우지는 몸 길이가 팔십이 센티미터에 양쪽 날개를 편 길이가 백삼십 센티미터에 이를 만큼 몸집이 큰데다 식성까지 개걸스럽습니다. 입과 목구멍을 크게 벌릴 수 있어 삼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물고기도 거뜬히 삼킵니다.
게다가 삼십 미터까지 잠수해 민물고기를 닥치는 대로 잡아먹는 내수면 생태계의 최상위 포식자입니다. 오죽하면 유해조수 지정을 환경부에 건의하는 지자체도 생겨나는 실정입니다. 하지만 민물가마우지는 야생동물 보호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십구 조에 따라 포획 채취 등이 금지되어 있어 환경부도 난감한 입장입니다. 한참 동안 물고기를 잡아먹던 민물가마우지들이 배를 다 채웠는지 휴식 장소로 이동합니다. 민물가마우지들은 먹이 사냥 뒤에는 으레 젖은 털을 말릴 겸 휴식을 취합니다. 민물가마우지가 집단 먹이 활동을 하는 장면을 보고 있으면 절로 감탄사가 나옵니다. 그 많은 새들이 모두 훈련을 받은 것처럼 손발이 척척 맞습니다. 한 무리가 먼저 얕게 날면서 물고기들을 하천 바닥으로 가라앉도록 유도하면 물에 내려 앉아있던 잠수조들이 재빨리 잠수해 물고기를 잡습니다. 분업을 통해 서로 협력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협동심을 발휘하다가도 욕심이 많아서 동료가 큰 물고기를 잡으면 빼앗으려고 일제히 달려드는 걸 자주 봅니다. 먹이 사냥 후 휴식을 취하던 민물가마우지들이 집단 서식지로 이동하기 시작합니다. 이동할 때도 새를 과시하듯 의기양양합니다. 마치 전투에서 승리하고 돌아가는 개선장군 행렬 같습니다. 그들의 집단 서식지를 찾아가 봤습니다. 금강 본류와 미호천이 만나는 합류부의 인근 야산입니다. 수심이 깊은 지역에 병풍처럼 깎아지른 낭떠러지 지대여서 쉽게 접근할 수 없는 천혜의 요새입니다.
벌써 수년째 금강 수계 내의 주요 서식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흰색의 배설물이 강산성을 띠고 있어 나무의 집단 고사가 우려된다는 점입니다. 이미 죽은 나무도 있고 죽어가는 나무도 보입니다. 해질 무렵이 되자 먹이 사냥을 나갔던 민물가마우지들이 속속 도착합니다. 해지기 직전에 집단 서식지 전경입니다. 검은 점처럼 보이는 게 모두 민물가마우지들입니다. 현재 국내에는 민물가마우지의 천적이 없는 상태입니다. 텃새화 이십 년 만에 생태계의 망나니 노릇을 하고 있는 민물가마우지. 사대강 보로 몸살을 앓고 있다가 전면 개방 후 겨우 몸을 추스리고 있는 금강 생태계의 날벼락 같은 존재가 되고 있습니다. 더 이상 피해가 없도록 특단의 대책 마련이 절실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